반갑습니다. 오늘도 면상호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돈가스, 쫄면, 냉모밀 준비했습니다. 유부초밥도 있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말 안하고 먹겠습니다. 조용히. 살림하시는 분들 최고 아이템이에요. 면상호 불냉면 만능 매운장 조금만 뿌리겠습니다. 쫄면은 몇 개 먹어야 맛있죠. 아, 말하면 안 된다. 말하면 안 되는 게 자막 넣을 시간이 없어갖고. <laughs> 냉모밀은 또 이거 생와사비를 넣어줘야죠. 남자답게 이 정도. 날파리 어디서 들어왔노? 아, 굉장히 매콤하게 맛있네요. 돈가스.
돈가스는 큰 걸로 시켰습니다. 사이즈 대짜. 아, 맵찔 다 됐는데 맵노.
아주 강력한 삼강와사비입니다. 어? 원래 많이 들어있네. 오. 와, 와사비 강력하네.
돈가스를 먹으니까 좀 덜 매운 것 같네요. 와, 와사비 오일보다 지금 더 강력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많이 넣어갖고.
와, 와사비 사정없이 맵네.
너무 궁금하잖아. 매운 쫄면, 일반 쫄면에 면상호 불냉면 만능 매운장 넣고 매운 쫄면 만들고, 일반 냉모밀에 생와사비 듬뿍 넣어갖고 굉장히 매운 생와사비 듬뿍 넣어서 돈가스 대짜랑 유부초밥 해가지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입니다. 잘 먹었습니다.